안녕하세요. 지식을 크고 넓게 알고 싶어하는 대식가입니다. 지난 칠월 팔일 김현미 국토교통부 장관이 국회 국토교통위원회 전체 회의에 출석해 사실상의 민간 택지 분양가 상한제를 예고한 발언을 하였듯이 결국 지난 팔월 십이일 문재인 정부는 민간 택지 분양가 상한제 도입을 공식 발표하였습니다. 따라서 올해 시월부터 투기 과열 지구 중 집값 급등 우려가 큰 특정 시군구 서른한 곳을 대상으로 관련 새 개정안을 시행할 예정에 있습니다. 분양가 상한제 적용 대상은 최근 삼 개월 주택가격 상승률이 물가 상승률의 두 배가 넘는 지역에서 주택가격 상승률이 물가 상승률보다 현저히 높아 투기 과열 지구로 지정된 지역으로, 지정 시점도 관리 처분 계획 인가 단계에서 입주자 모집 승인 단계로, 전매 제한도 삼에서 사 년이었다면 이제는 오에서 십 년, 분양가 시세에 따른 거주 의무기간도 최대 십 년으로까지 대폭 늘리는 등 정말 여러 가지 방면에서 문재인 정부는 폭등하는 집값을 잡기 위해 정책적으로 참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단도직입적으로 말해 문재인 정부의 노력은 가상하나 이 정책은 백 퍼센트 실패할 수밖에 없습니다. 왜냐고요? 이번 분양가 상한제 대책까지 합하면 문재인 정부 들어서서 벌써 열네 번째의 부동산 대책인데 열네 번째 대책이라는 말에서 이미 다 설명이 되는 일입니다. 그전 정책들은 전부 실패했다는 뜻이니까요. 게다가 자유와 시장 경제를 중시했던 보수우파 정권까지 포함하여 역대 어느 정부에서도 부동산 가격 잡기는 제대로 성공한 적이 없는데 문재인 정부는 그 기본적인 스탠스조차 막무가내식 가격 통제 정책, 반자유민주적, 반시장 경제적이기 때문에 말로는 부동산 대책이라고 하지만 결국 결말은 실패일 수밖에 없습니다. 또한 굳이 이해하기 힘든 부동산 관련 용어를 몰라도 이번 민간 택지 분양가 상한제가 절대 해답이 될 수 없다는 건 역사만 둘러봐도 충분히 그 해답이 나오는 일입니다. 천구백칠십칠 년 박정희 정부, 모든 아파트 가격을 정부가 정했는데 현재도 말이 나오고 있는 로또 아파트만 양산하고 실패. 그리고 사실상 문재인 정부랑 똑같은 정부인 노무현 정부, 지금처럼 이천오 년 이월 이 기 신도시 공급과 함께 공공택지에 먼저 분양가 상한제를 적용하였고 첫 사례였던 판교 신도시는 도시 전체가 투기판으로 변질. 그럼에도 불구하고 노무현 정부는 이천칠 년에 이 분양가 상한제를 민간으로까지 확대했는데 또 로또 아파트만 양산하고 결국 실패. 정권이 바뀌면서 민간 택지 분양가 상한제도 이천십오 년에 폐지. 역사를 잊은 민족에게 미래는 없다면서 불과 십 년도 안 된 역사는 새까맣게 잊고 실패한 정책을 또 그대로 들고 와서 시행하는데 이건 뭐 할 말을 잃게 만드네요. 이미 지난 영상에서 말씀드렸듯이 분양가 상한제도 분명히 장점이 있지만 그것도 아주 찰나의 단기적 효과일 뿐 장기적으로 보면 주택에 대한 수요는 변한 게 없는데 주택에 대한 공급만 억지로 찍어 누르는 꼴이 되고 종국에는 분양가 상한제를 시행하는 그 의도와는 백팔십 도 다르게 또 집값만 급등시킬 거라는 겁니다.
문재인 정부는 취약계층을 보호하고 노동자에 대한 일정 수준 이상의 생계를 보장하고 양극화를 개선한다는 목적으로 시장의 균형 가격에 대한 고려 없이 최저임금을 이 년 만에 삼십 퍼센트 가까이 인상시켜 되려 양극화는 역대 어느 정부보다 심화됐으며 특별히 세계적 금융위기도 없었는데 일자리는 연일 역대 최악의 기록을 갈아치우고 있듯이 말이죠. 문재인 정부 인사들 중에 참 많은 사람들이 강남에 부동산을 가지고 있던데 이분들은 늘 그렇듯이 일부러 자기들 집값 올리려고 이러는 건 아닌지 아주 진지하게 의심해 봐야 합니다. 의도와는 다르게 결과가 그렇잖아요.